자연계의 아이러니한 역설. 사자는 초원의 제왕이지만 작은 모기떼 앞에서는 꼬리를 흔들며 괴로워한다. 코끼리는 거대한 몸집으로 모든 것을 짓밟지만 피부에 달라붙은 거머리에게는 속수무책이다. 전갈은 맹독을 지녔지만 끈질기게 달려드는 파리를 막을 수 없다. 매는 하늘의 사냥꾼이지만 거미줄에 걸리면 그 날카로운 부리도 무용지물이다. 우리 주변의 이야기. 베테랑 선수가 신인의 예상치 못한 전략에 패배한다. 무거운 바위는 꾸준히 흐르는 물에 깎이고 높은 성벽은 작은 개미 구멍으로 무너진다. 힘의 절대성은 없다. 진정한 강함은 크기나 힘이 아니라 상황을 읽고 적응하는 지혜에서 나온다. 손자병법에서 물은 그릇의 모양에 따라 형태를 바꾼다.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큰 변화를 만들고 가장 약해 보이는 것이 때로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 조건만 맞는다면 누구나 거인을 쓰러뜨릴 수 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